갑자기 안 와. 안 와가지고 내가.
월드컵 공원이다. 좀만 더 가면 도영숲이다.
아니.
<laughs> 도영아!
여기 뭐 겁나는데. 뭔가 잘못됐어.
우리 길을 잃었다. <laughs> 저기로 가야 하는데.
근데 얘도 여기로 알려주긴 해.
아, 진짜?
이 지도가?
<laughs> 도대체 우리 저기 가야 되는데. <laughs> 뭘까?
이게 뭐야?
갈 수 있는 걸까?
등산 아니야?
알고 보니 우리 그냥 산책 나온 거고.
하늘공원까지? <laughs> 집 앞에 공원 냅두고?
<laughs> 가운데 있는 공원 냅두고 산책한다. 예. <laughs> 드디어 가는 길을 찾았다. <laughs> 드디어 도영숲에 갈 수 있게 되었다.
드디어.
도영아 기다려. <laughs>
그러게.
도영숲에 가까워질수록 예쁜 곳을 지나고 있다. 거의 다 온 것 같다.
드디어.
짜잔. 근데 진짜 이 도로를 좀만 걸으면 된다. 커피도 다 마셨다.
나도, 아니, 내가 좀 더
다 마셨다. <laughs>
여기 고깃집 있잖아.
저기서 <laughs> 여기로 오기까지 30분이 걸렸다. <laughs> 드디어 찾았다.
바로.
도영숲.
우와.
<laughs> 조심. <laughs> 조심.
도영수. 검색 보내줘야지.
아, 진짜 이걸 위해서 우리가 1시간을 걸어왔다. 보이니 도영아.